어.
그 오늘 토론회 패널로 나와주신 분들께서는 단상 앞으로 좀 자리를 어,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전에 전에 뵀었어요. 전에 뵀었죠 그때 매뉴얼하고 할 때.
아, 아, 네네네네.
응.
네, 그럼 지금부터 그 최저임금 결정체계 개편 대국민 토론회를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토론회에 앞서 오늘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분들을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 좌장을 맡아주실 서울대 이철수 교수님입니다.
네, 그리고 패널로, 패널로 전문가 네 분께서 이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숙명여대 권순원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항공대학교 김강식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서울과기대 노용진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양대학교 이상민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저임금 영향을 좀 많이 받는 그 청년, 여성, 그리고 이제 고령자 관련 단체에서 대표자분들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대한은퇴자협회 황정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 여성노동법률지원센터 이영희 사무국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복지국가 청년네트워크 정초원 운영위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언론인을 대표해서 두 분께서 참석을 해주셨는데요. 먼저 경향신문 강진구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국민일보 신준섭 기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토론의 발제를 맡아주기 위해서 그 고용노동부 김경선 근로기준 정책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그럼 먼저 그 오늘 좌장을 맡아주신 이철수 교수님 인사 말씀을 시작으로 오늘 토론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소개받은 이철수입니다. 먼저 이렇게 바쁘신 중에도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해주신 청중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아마 오늘 논의할 내용에 관해서는 어, 오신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사실 오늘 발표하는 내용의 기초는 어, 한 이 년이 되었네요. 이천십칠 년 십이월에 최저임금 제도 개선을 위한 그 티에프 모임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어, 노사 공이 모여서 어, 논의 끝에 어떤 권고안을 정부에 제시를 했습니다. 정부는 이것을 바탕으로 어, 법안을 준비하고자 하는 이런 과정입니다. 어, 전체적인 내용을 보면 어, 티에프의 개선안을 수용하였고, 다만 이것이 제도적으로 정착하기 위해서 세부적인 사항을 좀 추가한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어, 이미 일월 칠일 날 어, 정부의 초안을 발표하고 공론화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어, 뭐 잘 아시다시피 에, 지금 이 문제가 국민적 관심사일 뿐만 아니라 아, 이 노동 문제를 풀어가는 해법이 에, 과거와 좀 다른 접근을 많이 도, 도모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주로 과거에는 노사단체, 에, 이해관계자 중심 모델이었는데 어, 최근에 와서 어, 전문가가 주도하는 모임, 이런 실험들을 많이 하고 있지 않습니까? 대표적으로 뭐 공론화위원회라든지 어, 이런 아마 이, 오늘 이 자리도 어, 이런 전문가 중심의 어떤 논의 결과들을 국민의 의견을 수렴해서 최종 정부안을 만들고 이것을 법제화하는 이 일련의 과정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 논의 상황을 간략히 말씀드리면 일월 십육일과 이십사일에 전문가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어, 전문가의 어, 의견뿐만 아니라 어, 시민단체나 언론인의 등 이해관계 당사자들의 의견을 좀 폭넓게 수렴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참고로 이것이 국민적 관심사이고 국민경제에 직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에, 지역 발표회도 계속 진행하고 있고, 어, 이것은 지방고용노동청 중심으로 지역별 토론회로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오늘이 에, 이러한 그 토론의 세 번째 장이고 아마 마지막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오늘 순서를 제가 사회 보면서